사도행전 말씀이 끝나고 오늘부터는 로마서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저는 로마서 말씀하면 꼭 기억하는 한 분이 있는데요. 바로 종교개혁자 루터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문제 가운데 무엇이 가장 큰 고민입니까? 많은 문제 가운데 또 여러 고민들이 있겠지만 루터는 좀 더 본질적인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는 로마서를 연구하며 이 구원에 대하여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다는 이신칭의라는 신앙의 핵심 원리를 발견하고는 그 위대한 변화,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타락하고 부패한 카톨릭 교회를 향한 자신의 목숨과 생명까지 그 위험을 각오한 종교개혁 운동을 그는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고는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들 역시도 이 로마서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면서 지금 이 코로나, 이 비대면, 이 위기의 시대에 어떻게 주님의 마음으로, 어떻게 주님의 눈으로 이 땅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그리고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변화와 또 개혁은 무엇인지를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 있길 기도합니다. 로마서는 이 복음의 정수라고 합니다. 복음의 가장 알짜가 담긴 내용의 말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에서 예루살렘 여행을 앞두고 로마 교회 소식을 듣고는 이 편지를 기록하였는데요. 이방 나라 핵심 지역, 당시 네로 황제가 통치하고 있던 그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 살고 있었던 자들이 그리스도인으로 개종을 하여 거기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생각해보면 정말 엄청난 일이죠. 그런데 당시 로마 교회 안에는 그리스도인으로 개종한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섞여 있었고 각자가 다른 상황, 각자가 다른 지식과 경제 수준으로 혼합된 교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안에서 하나가 되지 못하는 다툼과 혼란들이 있었는데요. 누구에게만 구원이 있고 또 누구의 구원이 우선이고 누구의 구원이 먼저이고 또 그 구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등등에 대한, 무엇보다 서로가 구원에 대한 오해가 분분하였습니다. 그러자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이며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 택함 받은 자라고 소개하면서 이 복음의 정수, 복음의 핵심을 전합니다. 그가 로마 교회에 전하는 복음은 너무나도 분명한데요. 16절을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이처럼 바울의 로마 교회 교인들을 향한 이 복음의 메시지는 분명하였습니다. 너희를 향한 나의 간절한 소망은 결국 이 복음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이 위기의 시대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다른 그 어떤 것보다 결국 복음뿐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 마음과 우리 가슴과 우리 속에 있는 것을 다 덜어내고 잘라내면 결국 무엇밖에 남지 않는다는 것입니까? 복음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복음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남는 것은 이 복음의 핵심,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복음에 관한 아무 일에든지, 이 복음에 관한 어떠한 경우에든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며 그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바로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 구원의 문이 열려 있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은 어떤 조건에 따라 달라지고 그런 것에 따라 달리 또 주어지는 그런 부끄러운 무언가가 아니라 내가 먼저 믿었고 내가 나중 믿었고 내가 좀 더 무언가가 더 우월하고 내가 좀 더 나은 신분이나 좀 더 많은 공로가 있거나 그런 것들에 따라 달리 나타나고 달리 주어지는 그런 것들이 아닌 오직 모든 믿는 자에게 동일하게 주어지는 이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 주어지는 이 구원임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17절에 이어 말하길 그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복음에 나타남으로써 다시 말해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과 또 죄인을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복음에 동시에 나타나서 어떻다는 것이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결국 믿음밖에 없다는 것이고 그 믿음의 근거인 동시에 믿음의 목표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시작이자 끝은 결국 믿음으로서 오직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믿음, 여러분은 믿음으로 잘 지내고 계십니까? 참 힘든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데 또 그 가운데 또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비대면 예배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은 참 쉽지 않은 힘든 신앙생활이지만 어떻게 이 믿음으로 잘 살아내고 계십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잘 살아내고 있는 것은 평소에는 잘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언제 알 수 있죠?
언덕 위에 큰 나무가 있습니다. 네, 크게 자란 줄기와 또 가지가 아주 멋져 보이는 나무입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큰 강풍이 불어왔습니다. 전혀 꿈쩍도 하지 않을 것 같은 나무가, 그냥 뭐 잎이나 좀 가지가 좀 꺾일 것 같은 나무가 그냥 그 바람에 힘없이 쓰러져 버렸습니다. 뭐 때문입니까? 그 나무의 뿌리가 너무 얕았던 것입니다. 그 나무의 뿌리가 너무 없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계속되는 이 코로나, 우리가 이 고난 가운데 정말 평소에는 예배를 너무나 잘 드리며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분들이 점점 어느 순간 보이지 않습니다. 교회를 떠납니다. 믿음이 꺾여버립니다. 지난 1월 24일 주일 말씀이었죠. 길가, 돌밭, 가시밭, 옥토에 대한 말씀이 있었는데요. 그 가운데 제자들이 풍랑을 만납니다. 그 풍랑에 대해 예수님께서 잠잠하게 하시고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8장 25절에 묻습니다. 너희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오늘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시작은 결국 믿음입니다. 네, 그렇다면 여러분은 그 믿음이 여러분의 어디에 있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그 마음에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의 그 마음은 돌밭입니까? 가시밭입니까? 길가입니까? 옥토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오늘 이 주일 말씀처럼 여러분의 그 믿음이 상황과 환경과 방법에 있나요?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이 있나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18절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니, 하나님의 진노가 무엇 때문에요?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 때문에, 그들 때문에 나타난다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이 18절부터는 인간의 불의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라는 주제가 쭉 3장 20절까지 쭉 이어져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29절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였다고 합니다. 창세로부터 이 땅을 창조하신 이 천지 만물에 분명히 하나님은 그분을 보여 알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우리가 절대 핑계치 못합니다. 그런데 21절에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알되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또한 24절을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그리고 28절에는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곧 그들 마음 가운데 불의, 추악, 탐욕, 악의, 시기, 분쟁, 악독이 가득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이 천지 만물을 통해 이 땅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려 부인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의 근거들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하나님을 어떻게 합니까? 부인하고 부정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배척한 인간에게 하나님이 손을 거두시고 그들을 내버려 두사 또 방치하실 때 어떻게 됩니까? 그 인간, 그 사람들 안에 그 숨어있던 악과 불의가 더 봇물처럼 터져 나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이 16절, 17절에 대한 이 복음의 핵심 메시지를 이야기하면서 믿음과 함께 그 믿음의 중요한 하나님의 의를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또 이신칭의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나서 쭉 이처럼 인간과 인간의 불의와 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이야기하고 나서 다시 복음의 메시지, 이 이신칭의에 대한 말씀을, 이 구원에 대한 말씀을 쭉 하고 있는데요. 가만히 생각해 볼 때 믿음과 그 하나님의 의, 이 이신칭의에 대한 이 구원의 메시지 다음에 왜 인간의 불의와 하나님의 진노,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를 통해서 무엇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복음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이 복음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이 부정과 의심의 그런 마음을 걷어내고 누구나 먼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자신이 얼마나 불의한 죄인인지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정하고 떠나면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 두면 어떻게 됩니까? 얼마나 자신 안에 그런 불의한 죄가 있고 자신이 그 하나님의 진노 아래에 있다는 그런 절망, 그런 위기를 심각하게 깨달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이를 통해 복음에 약속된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받을 수 있고 또 이것이 바로 믿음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부인할 수 없고 또 부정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네가 얼마나 불의하고 부정한 죄인인지를 먼저 깨닫고 그런 죄인을 심판하시면서 또 바로 그런 죄인을 구원하시며 의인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좋아하고 닮고 싶은 아주 멋진 장로님이 계십니다. 그 장로님께서 믿음에 대해 설명하길 믿음이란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믿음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런데 그 장로님이 작년에 돌아가셨어요. 생각보다 너무 일찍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는데요. 유튜브를 통해 교회 영상으로 그분 장례 예배를 함께 드리면서 참 눈물을 많이 흘렸던 것 같습니다. 그 예배 영상 댓글에 저는 저의 젊은 시절 그 장로님께 도전을 받아서 믿음으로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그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장로님 감사합니다. 네, 아마 그런 댓글을 제가 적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전에 그 장로님이 자신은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지 간증하신 내용이 있는데요. 먼저 자신은 4대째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가정으로서 자신도 어릴 때부터 부모님을 따라 자연스럽게 교회를 다니게 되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대학생이 되고 나서 청년이 되어 세상에 대해 어느 정도 알아갈 때쯤 하나님을 갑자기 부정하는 마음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친구들은 다 알아서 자기 살 길 다 찾아 잘 사는 것 같은데 자신은 왜 이런지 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이런 질문과 고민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의심하는 마음이 생긴 것이죠. 딴 사람은 하나님 믿습니다, 주시옵소서 하면 짠하고 하나님께서 응답을 잘 해주시는데 자신은 안 그렇다는 겁니다. 어떤 표적도 자기에게는 없다는 겁니다. 자기 부모님이나 자기 가족들 가운데 아무도 그 방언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한 말씀 있죠. 그것을 보고 그렇다면 자신도 이 젊은 이 혈기왕성한 때 자신의 믿음을 두고 정말 믿음을 걸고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아닌지 일주일간 하나님과 함께 씨름을 해보겠다고 하면서 만약 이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어떤 분명한 표적이나 확신을 주지 않는다면 자기는 교회를 나가지 않을 거라고, 자기는 하나님을 떠날 거라고 그렇게 선포하면서 하나님과 씨름에 들어갔습니다. 일주일, 네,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일주일은 오늘 28절 말씀과 같이 자기 안에, 그 장로님 안에 있던 그 죄들이 막 올라와서 정말 정말 처참하게 비참하게 무너지고 정말 쓰러졌던 끔찍했던 일주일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시는 하나님께 대들지 않겠다고, 또 부정하지 않겠다고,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런데 그렇게 처참하게 또 비참하게 무너지고는 그런 괴롭고 힘든 마음으로 그냥 밖에 바람을 쐬러 언덕 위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자신의 그 괴로운 마음과는 달리 하나님께서 창조한 이 아름다운 이 자연환경, 이 아름다운 숲과 높은 이 하늘이 장로님이 보시기에 너무나 이 평온하고 너무나 아름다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은 그렇게 지금 지옥같이 괴롭고 너무나 힘든데 말이죠. 그러면서 아 하고 깨달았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씨름하며 표적을 구하는 그 일주일이 얼마나 부질없었는지, 물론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표적이나 은혜를 직통으로 받은 건 아니지만 이후로 그냥 이 천지 만물을 통해, 오늘 말씀 20절 말씀이죠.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이 땅에 이 천지 만물을 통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에 대해서 믿음이 생겼고 앞으로 자신은 절대 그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부정하지 않고 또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자기가 정말 불의한 죄인인지를 깨달아 하나님을 더 올바로 믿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하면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는 다윗이 골리앗을 향해 물맷돌을 던지듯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증하는 장로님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주셨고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습니까? 이렇게 로마서 말씀을 시작하며 우리가 정말 함께 깨닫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 복음 말고는 그 누구도 구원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을 올바로 알 수 없고 또 올바로 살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때문에 다시 이 복음에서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이 믿음, 이 믿음으로 우리 함께 결단하기 원합니다. 혹시 힘든 환경, 안 풀리는 많은 문제들 가운데 지금 신앙이, 그 신앙생활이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을 통하여 그 시작은 믿음이듯이, 그리고 지금 우리 믿음이 어디 있는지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부인하고 떠나려고 하는 그런 나의 어두운 마음 앞에 우리가 정말 내가 얼마나 불의한 죄인인지를 깨닫고 회개하는 마음, 바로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우리를 찾으시며 어떤 그런 우리를 통해 이 구원의 역사, 구원의 능력의 많은 간증들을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나의 믿음은 어디 있는지, 정말 상황 가운데, 방법 가운데, 환경 가운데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 가운데 있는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의, 그 복음의 생명이 있는지를 다시금 돌아보면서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정수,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의 핵심 앞에 살아 역사하시며 그런 우리들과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귀한 간증과 그 역사가 우리 대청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